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해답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겠습니다. 어떤 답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가 하면, 여러분의 산업에 그리스도의 증거가 일어나면 다른 것이 필요 없어진다는 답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그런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일단 그리스도가 역사하시면 다른 것이 필요 없다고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믿지 아니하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역사가 필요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이 기도의 힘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현장에 기도의 힘을 가지고 현장에 가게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려고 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의 축복을 제대로 누려야 하는데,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의 현 주소가 어디냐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현장에 나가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은 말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내가 있다고, 그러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가 고백했는데, 이것이 바로 바울의 현주소요. 바울이 자기가 있는 자리를 고백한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고백을 대학에 합격을 하고 기뻐서 이런 고백을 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어디 취직을 해서 자기가 너무너무 행복해서 그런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은 굉장히 힘든 상황에 있는 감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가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자신의 현 주소가 어디인지를 알고 있었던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구원도 알고 예수 그리스도도 알고 다 아는데 자기 자신의 현 주소를 모르기 때문에 흔들릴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너무 어려움이 왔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무작정 참고 기다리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냥 무조건 참고 기다린다고 하면 아마도 우리에게 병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바에야 아예 그릇이라도 몇 개 깨버리면서 우리가 참지 말고 성질을 부려야 될 것입니다. 보통 착한 사람들을 보면 착한 사람들이 주로 암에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질이 더러운 사람은 오히려 암에 걸리지 않고 더 오래 산다는, 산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내가 공부하기 싫다, 내가 힘들 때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공부를 안 하면 됩니까? 공부를 안 하거나 학교를 가지 않으면 됩니까? 그러면 모든 것에 문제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이 올 때, 고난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고 그냥 참고 기다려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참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힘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계속하여 얻게 되어진다고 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힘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걸 보고 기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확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증거는 뭡니까? 요한복음 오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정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고 내가 하나님의 딸이 맞느냐? 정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맞느냐고 하는 증거가 요한복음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나는 기도도 잘 안 되고 내가 신앙생활도 잘 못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맞느냐, 하나님의 딸이 맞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도 잘 하지 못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제 대답도 하지 못하고 가르치는 사람 또한 잘못되게 가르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틀리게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주 성경을 무식하게 악용을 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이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존경하는 이름이 있다면 야훼입니다. 야훼. 야훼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워낙 존경하는 이름이라 야훼라고 하는 말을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아도나이 주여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주여 주여 이름만 부른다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복음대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구원받은 증거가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또 증거는 이것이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석가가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석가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가 나쁘다는 말도 아닙니다. 종교가 없다고 하면 세상이 어두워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어떤 종교도 어떤 훌륭한 사람도 그리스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거가 이것이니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만 얻게 되어지면 그 힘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는데 그 힘을 얻는 방법이 기도입니다. 또 기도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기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하루에 잠깐 잠깐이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짧은 시간이지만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은혜 받은 찬송을 매일매일 은혜 받은 찬송을 한 번씩 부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주일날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에 기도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신다고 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라고 하는 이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힘을 얻지 못하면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큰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밖에 나가 보십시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직장에 가면 직장도 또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집에 가봐요. 엄마 아빠의 잔소리에 스트레스 그냥 받습니다. 그렇다고 하고 그렇다고 해서 가정을 바꿀 수도 없는 것이고, 여러분들 부부 사이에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주 미치지 않아요? 정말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지요. 거기에다가 또 어떤 다른 문제까지 겹쳐가지고 어려움이 겹쳐버리면 못 견디고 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삶 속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힘을 얻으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아무 데서고 짧게라도 여러분들이 늘 하루에 한 번씩 두 번씩 정시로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이든지 늘 힘을 얻을 수 있는 기도가 무시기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자꾸 누리라는 것입니다. 정시기도나 무시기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누린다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힘이 생기게 될 것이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냐고 하시는 하나님의 고백이 여러분들에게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우리가 더 깊은 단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별하게 여러분들 어떨 때는 내가 새벽 기도를 작정해서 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시간을 정해놓고 밤에 나와서 기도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산에 올라가 산에서 기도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교회에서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기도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은혜 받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누리는 것은 여러분들 집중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집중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 영과 육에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힘을 얻으면 여러분들 내게 막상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힘을 계속 얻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으면 문제가 와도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문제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힘을 얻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문제를 보는 순간 이길 수 있는 길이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위기가, 위기를 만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힘을 얻고 있다고 하면 위기를 보는 눈도 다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힘을 얻지 못하다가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온다든지 여러분들에게 위기가 온다고 하면 여러분들 큰일 나는 것이고 여러분들 바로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 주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힘을 얻지 못하고 밖에 나가서 여러분들 어려움을 당하면 여러분들 얼마나 힘이 들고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사회에 나가면 그건 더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장에 가도 어렵고 교회에 와도 어렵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내 주위에는 전부 다 이상한 사람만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자신이 아주 이상한 사람이 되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매일매일 얻는다고 하면 이 힘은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될 뿐 아니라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참 무서운 것은 영적인 것은 정확하게 전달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자꾸 짜증내고 이 힘이 없어서 문제 앞에 어려움 속에 자꾸 넘어지고 짜증내다 보면 여러분들의 온 집이 짜증 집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한 것처럼 오늘 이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들 모두가 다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첫째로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이 능력 주시는 자 있다면 여러분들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습니다. 왜? 이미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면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 정확하게 역사하시는 성령 안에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안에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능력 안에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자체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 누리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성령 안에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전혀 아무것도 겁먹을 것 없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기 때문에 이 힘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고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것도 걱정하지 않아도 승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 능력 안에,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볼 때, 아, 참 이게 좋다, 또 이게 뭐 안 좋다, 잘 됐다, 안 됐다, 이렇게 우리 인간이 자꾸 판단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모두의 삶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좋은 것만 자꾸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감옥에 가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가장 안 좋고 가장 힘든 감옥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한 것은, 이것은 바울이 그 감옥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발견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좋은 것만 생각하지 어려운 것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낙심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응답하실 때 여러분들 어려움을 주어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축복을 주실 때는요, 여러분들 좋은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을 포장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조건 그 모든 것들을 다 싫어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이 힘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감옥에 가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의 힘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자기가 우선 좋아하는 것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손해에 따라서만 그냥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아직도 손해가 오지도 않았는데 손해 날 것 같으면 그냥 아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기도의 힘을 얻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주소라면 안 되는 것이고, 바울은 고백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으면 많은 것이 다르게 보여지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감옥만이 아니라 로마 복음화의 길로 바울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로마를 복음화할 뿐 아니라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는 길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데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늘 이 힘을 가지고 있다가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여러분들 더 큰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부르, 나를 부르신 시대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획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응답을 주시지만 왜 하나님이 나를 불렀는지 이 시대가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나를 태어나게 하셨고 한국에, 그것도 인천에, 그것도 구월동에, 또 그것도 구월교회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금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한 시대가 보여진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내게 주-, 능력 주시는 자의 힘을 얻으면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보여지는가 하면 하나님의 시대적인, 시대적인 그, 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여러분들의 시간표가 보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의 시간표가 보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힘을 얻지 못하면 교회에 다니는 것 자체도 힘이 드는 겁니다. 이게 보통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무슨 일이 생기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힘만 있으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시간표가 보여져요. 다른 사람들은 피해서 도망가는데, 도망가는 자리인데 바울은 그 감옥을 볼 때 하나님의 계획으로 받고 하나님의 시대적인 시간표를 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인생의 시대가 보여지고 시간표가 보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시간표가 보여지면서 내 인생의 이정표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뭔지 인생의 목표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감옥이라 할지라도 절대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감옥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절대 그것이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끌어 가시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어지고 이정표가 되어지고 인생의 승리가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들 한 명도 빠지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축복의 비밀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받았다는 것이고 이미 모든 게 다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옆길로 가지 마시고 꼭 이 힘을 얻으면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신앙생활 잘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 힘을 늘 누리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복음의 축복을 알고 더 나아가서는 전도의 귀중함을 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늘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한다면 누구에게나 똑같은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에게 응답이 있어도 좋고 응답이 없어도 좋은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나는 죽어도 괜찮다 라고 하는 결론이 딱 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불 가운데 들어가 죽어도 괜찮다라고 그가 결론을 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여러분들 승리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어지면 여러분들 믿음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다음에 다시 교회에 올 때, 또 여러분들이 밖에 나갈 때, 교회에 오든지 밖에 나가든지 항상 어디를 가든지 증인으로 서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증거가 계속 생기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기분이 좋아서 자꾸 웃음이 나겠죠. 자꾸 응답이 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웃음이 자꾸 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면 교회를 오는데 얼굴을 얼마나 찡그리고 앉아 있는지. 왜냐하면 기분이 나쁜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교회에 와서 또 싸우는 사람도 있어요. 싸움을 왜 하느냐? 증거가 전혀 없으면요, 여러분들 사람이 자꾸 힘이 빠져요. 증거가 없으면 짜증이 나요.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다 보니까 그냥 붙어서 싸워버리는 거죠. 이것은 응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의 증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증거가 여러분에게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신기한 증거들이 자꾸 오기 때문에 사람 앞에 갈 때마다 여러분들은 증인으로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를 드리러 올 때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오는 것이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다시 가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러 올 때 증인으로 왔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가게 되는 것이고, 다음 주일날 또 올 때 여러분들이 또 증인으로 와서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들 체험하고 또 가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어지면 여러분들 날마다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여러분들 깨달으면 굉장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좋다, 나도 힘을 얻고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게 깨닫는다고 하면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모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상상 못할 하나님의 응답이 오게 될 것이고, 영육간에 있는 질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 최고의 증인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현 주소가 어디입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